<웃음> <웃음> 안녕하세요, 정동원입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<laughs> 너무 팬이고, 너무 좋아해요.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누나 지금 뭐 하고 있었어요? 제가 사실 음악을 전공을 하고 있는데, <웃음> <자꾸>? <웃음> 연습하고 있다가 전화와서. <laughs> 어떤 악기 <학기> 하고 있어요? <laughs> 가야금. <가약을 웃음> <laughs> 노래 같이 하는 가사 영상이란 거. 오. 누나 조금 들려줄 수 있어요? 들네한번볼게요제 어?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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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탁드려요. 미양의 <laughs> 첫 공연. 그러니까 야. 사랑이 오군 나네 사랑이야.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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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사랑이야. <laughs> 와. 예 <laughs> 감사합니다. 잘 하네요, 진짜 멋있다.